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내과 전문의 닥터 차민영입니다. 오늘은 어, 재미있는 퀴즈를 제가 먼저 한번 내보겠습니다. 두 분의 공통점을 찾아낸 건데, 한 분은 루치아노 파바로티, 한 분은 패트릭 스웨이지. 루치아노 파바로티는 아주 유명한 오페라 가수죠. 그리고 어, 패트릭 스웨이지는 사랑과 영혼 찍었던 유명한 어, 배우가 되겠습니다. 두 명의 공통점, 바로 두 분 다 불행하게도 췌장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. 췌장암, 영어로 pancreatic cancer. 우리가 아는 암 중에서는 사실 제일 무서운 암 중 하나입니다. 어, 왜 무섭나? 이 발생률은 어, 오 위가 안 됩니다. 어, 오 위 밑인데 사망률은 뭐 대단히 높습니다. 예를 들어서 발견이 되면 보통 죽는다, 이런 저 소문까지 있는 그런 악명 높은 암이죠. 왜 그럼 발견되면 죽는가? 발견 늦게 된다는 얘기인데, 일 기, 이 기 때는 증세가 거의 하나도 없습니다. 정말 그렇습니다. 조금 더 없고, 삼 기가 돼야 가벼운 증세, 그것도 기껏해야 요 명치 부위가 불편하다, 그게 답니다. 그러니까 불행히도 이게 어, 보통 육십 세 이후에 생기는 수가 많은데, 패트릭 스웨이지처럼 그분이 돌아가신 게 아마 오십 살 금방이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젊은 분들도 그때 걸린 수가 있었는데, 그럼 췌장암에 걸리는 원인이 뭐냐? 일 등은 담배입니다. 담배가, 담배를 어, 하루에 한 갑씩 한 이십 년 핀다 그러면 췌장암 걸릴 확률이 어, 네 배, 다섯 배 올라갑니다. 그 담배를 꼭 끊으셔야 되는데, 하여튼 담배 일 등 원인. 예. 그 다음에 만성 췌장염. 만성 췌장염은 보통 담석을 가진 분들이 많이 걸리게 되는데, 췌장염을 오래 하게 되면 거기서 병변이 생겨서 췌장암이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. 그럼 많은 분들이 또 그렇습니다. 나는 담배도 안 피우고 술도 안 하고 잘못한 건 하나도 없는데 왜 걸렸습니까? 그건 이유를 모릅니다. 췌장암 걸린 사람의 이십, 삼십 퍼센트는 원인을 알 수 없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? 무조건 그냥 미리 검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증세 없을 때. 그래서 저는 어, 사십 세가 지나면 환자분들에게는 아무런 복부 증세 없더라도 일 년에 한 번씩 복부 초음파 검사를 하기를 권합니다. 이 초음파는 방사선이 아닙니다. 엑스레이도 아니고 씨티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일 년에 한 번, 뭐 일 년에 두 번을 한다 하더라도 사실은 부작용이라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서울 메디컬 그룹 꼭 드셔서, 어, 자기의 건강을 꼭 지키시기를 제가 당부드리겠습니다. 네, 대단히 감사합니다.